오늘은 우리 함께 봉독한 사도행전 2장 본문의 말씀으로 기도하면 존재가 변화됩니다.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자, 우리가 왜 반드시 기도해야 되느냐, 그죠? 기도는 반드시 필요하다. 왜냐하면 우리의 존재는 기도 외에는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의 소유는 우리가 돈으로도 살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좀 좋은 아파트를 사야 되겠다. 그러면 돈을 열심히 모으면 아파트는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좀 더 넓고 편리한 아파트로 그렇게 우리가 이사를 가는 이유는 뭐죠? 좋은 집을 갖기 위한 것입니까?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겁니까? 화목한 가정을 이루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새 아파트 가면 우리가 좀 더 행복할 수 있고 우리 가족들이 좀 더 화목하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고생을 해서 돈을 아끼고 모아서 아파트를 마련하는 거죠. 그러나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살 수는 있지만은 그렇다고 우리의 가정이 화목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우리의 존재가 바뀌어져야 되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이 변화되고 성품이 달라지고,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소유는 돈으로 바꿀 수 있지만은 존재는 오직 기도로만 변화된다는 겁니다. 요즘 성형수술도 많이 하시죠. 돈으로 얼굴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표정은 바꿀 수 없고 그 삶은 바꿀 수가 없어요. 돈이 있으면 얼굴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늘 밝은 표정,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는 소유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소유의 주인인 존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도해야 될 이유, 우리는 지금까지 기도를 그저 뭘 소유를 바꾸는 걸 생각하는데 사실 그 소유는 돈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건 존재를 바꿀 수 없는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존재를 변화시킵니다.
이제 우리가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우리의 소유가 바뀌어지는 사람이 아니고 그 소유의 주인인 존재가 변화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탈무드에 보면 자신을 이긴 사람은 적이 없다 그랬어요. 자기를 이긴 사람은 적이 없다, 즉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만 이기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다른 사람이 문제야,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괴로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말하는데, 사실은 그 사람이 힘들게 해도 내가 그 힘듦을 이길 수 있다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므로 탈무드는 말합니다. 자신을 이긴 사람에겐 적이 없다. 즉 자신을 이긴 사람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결국 내가 변화되면 문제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달라져야 되는 게 아닙니다. 저 사람이 없어져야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 가면 그렇게 진심으로 서로 인사합시다. 나만 달라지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아멘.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를 무엇으로 바꿉니까, 여러분? 응? 나를 무엇으로 바꿉니까? 이방 종교는 그래서 누구나 자신의 변화를 꾀하는 게 종교들인데, 그래서 이방 종교는 사람의 변화를 위해서 수양을 하고 수련을 하고 도를 닦고 경전을 연구하고 자선을 베풉니다. 그런다 여러분, 그런다고 과연 사람이 변화됩니까? 어느 종교의 지도자는 일생을 수행하고도 마지막 그가 죽을 때 뭐라 그랬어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 그래요. 변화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고해도 사람이 사람을 바꿀 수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고요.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기도만이 존재를 변화시킵니다. 사람은 아무리 수고해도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를 새롭게 할 줄 믿습니다. 기도만이 존재를 변화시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사도행전 2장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말씀이죠. 특별히 우리 사도행전 2장 42절, 자, 예루살렘 교회 기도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아멘. 네, 예루살렘 교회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더라. 그러자 그 교회 안의 성도들이 변화되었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그들의 존재가 어떻게 변화되었던가 네 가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함께 보시면서요 말씀 나누도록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하면 기쁨이 충만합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다 같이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아멘. 그게 밑줄을 긋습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을 갖게 되더라 그랬어요. 기도는 존재를 변화시키는 거다. 그러니까 얼굴을 바꾸는 게 아니고 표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성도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자 그들의 마음이 기쁨과 순전함으로, 순전하다는 것은 순수한 마음으로 가득하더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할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오래 하면 염려가 깊어집니다. 여러분이 생각과 기도는 다릅니다. 생각은 혼의 작용이고 기도는 영의 작용입니다. 생각은 사람의 생각이 깊어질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깊어지는 겁니다. 아멘이죠. 기도하면 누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염려를 이기게 되는 거예요. 당장 응답이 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것을 믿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해요. 자, 우리 사무엘상 1장의 한나 얘기 잠깐 소개할게요. 사무엘상 1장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먼저 10절을 볼까요? 한나가 어떻게 했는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아멘.
아멘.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해서 너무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마음이 괴로워서 통곡을 하며 기도하지만 기도하자 어떻게 되었느냐? 자, 18절이죠. 함께 합독합니다. 사무엘상 1장 18절 다 같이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아멘.
조금 전에는 그렇게 괴로워서 통곡하며 기도하는 한나에게 기도하자 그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어졌더라. 아멘. 오늘도 아멘 하는 분들은 그 얼굴에 근심의 빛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얼굴이 환해지셔서 지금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똑같은 얼굴이라도요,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의 얼굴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얼굴, 을의 꼴이란 말입니다. 을의 꼴. 얼굴이 뭐죠? 을의 꼴. 을은 뭐죠? 정신입니다. 그 사람의 정신이 나타나는 곳이 얼굴이에요. 을의 굴, 을의 모양, 정신의 모양이 나타나는 곳이 얼굴이에요. 이렇게 말할 때는 빨리 바꾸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할렐루야. 내 마음이 다 나타나는 곳이 얼굴입니다. 을의 꼴, 을의 모양, 내 마음의 모양이 이 표정에 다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조건 웃어야 돼요. 무조건 밝아야 돼요. 기억하세요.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짓는 사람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기도는 존재가 변화되는 거예요. 얼굴 바꾸는 게 아닙니다. 얼굴은 돈으로 바꿔도 표정은 오직 하나님이 바꾸시거든요. 두 번째, 기도는 존재의 변화다. 기도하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거기 줄을 긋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더라. 그러니까 찬송하더라 그 말입니다. 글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할까요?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냥 평범한 교회가 아니고요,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다 핍박을 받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으면 다 옥에 갇히고 돌에 맞고 핍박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데 그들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누려지는 거예요. 세상과 사람은 우리를 괴롭게 할지라도 기도하는 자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여러분, 그 마음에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찬양하겠습니까? 그 마음에 은혜가 임하니까 고난 중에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기도는 존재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뭐라고 할지라도 기도하는 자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주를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을 함께 볼까요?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입니다. 자, 16장 25절 다 같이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아멘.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찬송하고 죄수들이 듣더란 말이야. 어디입니까? 감옥 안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빌립보의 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도할 때 찬양이 나옵니다. 기도할 때 찬양이 나옵니다. 축복하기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우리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다. 이제 여러분 속에 날마다 때마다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이렇게 은혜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예, 생각하면 사람이 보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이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는 거죠. 세상이 아무리 나를 괴롭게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옥에 갇힐지라도 기도하면 우리 모두는 그 세상을 이기고 찬양을 하게 되리라. 찬송을 하게 되리라. 기도는 존재의 변화입니다. 감옥에서도 찬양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핍박 중에도 찬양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만 다른 사람이 변화되게 해달라, 내가 핍박을 안 받게 해달라 그러는데 기도하면 핍박 중에도 찬송할 수 있어요. 은혜가 없으면 세상이 아무리 편안해도 염려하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육신이 편안해도 여전히 원망하는 사람은 원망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고난 중에도 찬송하고 환난 중에도 찬송하고 옥에 갇혀도 찬송하고, 기도는 존재를 바꾸는 거지 소유가 바뀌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기도하면 존재가 변화됩니다. 어떻게? 믿음의 확신이 생기더라. 사도행전 2장 43절로 44절을 교독합니다. 43절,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아멘.
아멘. 거기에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밑줄을 그어 보실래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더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핍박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핍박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는데 사도들이 기도를 많이 하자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더라. 기적이 나타나더라. 문제가 해결되더라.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러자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서로 물건을 통역하고, 이 말은 뭐냐? 믿음 생활을 이어간다는 거예요. 세상의 핍박을 이기고 그들은 더 믿음이 충만해진다. 아멘입니다. 기도하면 존재가 바뀌어집니다. 어떻게? 믿음이 충만합니다. 믿음의 확신이 깊어집니다. 아멘이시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도 생각을 하면 염려가 깊어지고 기도를 하면 믿음이 깊어진다. 아멘이십니다. 저는 우리가 날마다 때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존재가 변화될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이 더욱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초대 교회와 현대 교회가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지금은 우리 현대 교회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2000년 전에 초대 교회는 어떻습니까? 지금 교회는 비교할 수 없어요. 지금 교회들이야 얼마나 건물도 크고 사람도 많이 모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초대교회는 참 연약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예루살렘 교회, 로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뭐 안디옥 교회, 이런 교회들이 오늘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큰 무리가 이루는 게 아니고요. 예루살렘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라 그러고, 로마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로마 교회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한 곳에 모이는 게 아니고요, 그냥 지역마다 10명, 20명, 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규모로 말하면 지금과 비교할 수 없어요, 여러분. 너무 연약하고, 또 조건을 또 말하면 예수 믿는 것은 곧 핍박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숨어서, 그래서 아시다시피 결국은 200년 동안 어떤 지역은 카타콤, 지하 도시에서, 지하 동굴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신앙을 지켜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현대 교회는 얼마나, 지금 우리가 뭐 예수 믿는다고 교회 온다고 누가 뭐라 그래요, 그죠? 얼마나 자랑스럽게, 또 얼마나 원하면 얼마나 편안하게, 시설도 좋고. 그런데 돌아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초대교회가 믿음이 더 깊은 것 같습니까? 오늘 현대교회가 믿음이 깊은 것 같습니까? 초대교회가 훨씬 믿음이 깊죠, 그죠? 그럼 차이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조건으로 보면 초대교회는 훨씬 더 열악합니다. 현대교회는 너무 편리하죠, 여러분. 너무 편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현대교회가 믿음이 연약할까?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초대교회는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기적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기적의 문제가 아니고 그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현대교회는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지식의 믿음입니다. 그냥 공부해서 배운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가르치니까 내가 그걸 지식으로 듣는 것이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오늘처럼 뭐 성경 공부도 없고 제자 훈련도 없어도 기도하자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어요. 믿음이 깊어지고 믿는 사람의 수가 더하더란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의 변화는 오직 기도할 때 기적과 기사와 표적을 통하여 믿음이 깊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기도 응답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 그 기도 응답의 기적과 기사와 표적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깊어집니다. 기도는 소유만 바뀌는 것이 아니고 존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이 땅의 교회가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지식으로 하는 믿음이 경험으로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그냥 생각으로 하는 믿음이 이제는 내 온몸으로 누려지는 살아있는 믿음, 능력 있는 믿음, 환난과 고난을 이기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존재가 변화된다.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하면 존재가 변화됩니다. 어떻게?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45절 다 같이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아멘. 자, 그렇게 어려운 중에도 초대교회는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아서 서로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더라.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아멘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면 왜 서로 사랑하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자, 우리 요한 1서 4장 16절 말씀을 한번 크게 합독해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기도하는 사람들 안에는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거하시느니라. 기도는 하나님이 저 멀리 있는데 우리가 부탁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는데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내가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기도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이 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님의 본성과 본체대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본성은 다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죠? 참 미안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사랑하는 겁니까? 시기하는 겁니까? 크게 말해요, 빨리 그냥. 우리의 본성은 서로 사랑하는 게 본성입니까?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본성입니까? 뭘 자랑이라고 크게 얘기해. 여러분, 내 가까운 사촌이 땅을 사고 성공하면 너무 기분이 좋죠? 내 가까운 사촌이 땅을 사면 기분이 좋죠? 배가 아파요? 기분이 좋아요? 참 안타깝죠, 여러분, 그죠? 사람의 시기 질투는 본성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내 본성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본체대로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을 안고 그 안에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신다 그랬어요. 기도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본성을 이기고 사랑하게 되더라. 기도하면 서로 사랑하게 돼요. 아멘이시죠? 사랑하기를 원하는 분만 아멘! 서로 사랑합시다. 그 노력이 아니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셨어. 내 본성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본성이 나의 삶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더욱 기도합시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십시다. 그래야 우리는 존재가 변화됩니다. 우리가 소유는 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존재는 오직 주님만 우리를 바꾸시기 때문에 기도하십시다. 오로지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 존재가 변화되어 이제 우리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믿음의 확신이 깊어지게 될 것이고요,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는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는 존재를 변화시킵니다. 날마다 오로지 힘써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내 존재가 변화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